연호 아빠 TV.
오늘은 7월 29일. 이번 25년 휴가는 회사 동료가 여름에 쓸 수 있는 날을 먼저 선택하여 항상 여름에 가던 완도를 갈 수 없게 되었다. 그래서 부모님과 셋째 고모와 9월 울릉도 여행 계획을 세웠고 오늘은 근처 바다가 있는 영종도를 가족과 놀러 오게 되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새로 만들어진 인스파이어. 미디어 아트가 엄청나다던데 언젠간 꼭 가볼 거다. 이젠 중학생이 되더니 불만이 아주 많아진 큰아들과 아직도 갑자기 카메라를 비추면 부끄러워하는 둘째 아들. 그리고 이곳 바다는 반려견도 출입이 가능하다고 해서 송이까지 모두 왔다. 파라솔 하나 빌리려고 그러는데.
2만 원입니다.
어떤 걸 안 될까요? 빨간색?
맨 끝에. 맨 끝에 앞에.
그런 놈이랑 같은 치료를 받아서는 안 돼.
걔가 뭐 사람인 줄
왜 못 들어가겠어?
더러워. 그냥
<laughs>
날 깨워줘. 날 깨. 오, 차가워.
아, 지금, 우와, 송이 헤엄친다! 송이 헤엄쳐! 송이 헤엄쳐!
똥이야.
송아! 아니야, 얘 개 헤엄 되게 잘 치네?
아, 차가워.
나
개똥이 여기 있어?
한 번을 못 넘냐?
넘겼잖아.
뭘 넘겨 넘기기는 한 번을 못 넘겨.
다 내가 넘겼는데.
Take my ball.
엄마 뒤에 한 번만. 요즘 엄마 뒤에서 한 번만 이게.
보여줘, 뒤에서 엄마.
있어? 있어?
됐어. 연호, 현준 들어가자. 송이 들어가도 돼. 예. 어느 쪽에 앉으면 돼요? 이쪽에, 이쪽에?
여기 햇빛 들으니까 이쪽으로 가세요.
아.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큰 길이 낫지 않아요? 큰 길이?
큰 길이 어디? 아니, 글로 가는 게 아니야. 포장로는 일로 가는 거야.
포장로도 이쪽이네?
일로 가야지.
근데 절로 아까 거기서 올라가도 다 만난대.
일로 이렇게 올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중간에 있어서 왼쪽 오른쪽 중간 다 만나는 거야.
언니 운동화 신고 오라니까.
그럼 어디로 가려고?
아, 이거 등산로로 가요. 지금 여기서 만났으면.
등산로로 가야지. 일로? 일로. 몇 메타야? 300m밖에 안 돼.
가, 얼른 가.
100m, 300m밖에 안 돼.
아, 사방으로 올라가게끔 돼 있는.
빗방울 뜨는 것 같아, 다.
그러니까 빨리 구경해야 돼, 지금.
빗방울 뜨네.
안 맞았는데.
맞았어, 나는. 알겠어? 어.
엄마 안 무섭겠어?
무서워도 뭐 가야지.
엄마 접대 보니까 뭐 그런 거 잘 지나가더구만, 아래.
잘 지나가.
어? 이게 포항에 엄마 유명한 게 뭐야?
응?
포항에서 유명한 거.
포항에서 유명한 거?
어.
이거구나. 어이구야.
포스코 몰라, 포스코?
어, 몰라.
포스코에서 선물로 줬대.
아,
사람이 탈 수 있는 제작물이지.
어휴, 대단하네.
아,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다. 영상에 사람 엄청 많던데.
어디로 먼저 가야 돼?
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오.
약간 어지럽겠다.
<laughs> 이 공포가 슬슬슬 몰려오는구만.
어.
거기 기다렸다가 아빠 오면 가자.
언니 무서워.
이게 약간 흔들리는구만.
거리는 것 같지 않아? 어?
어, 맞아요.
언니 머리도 묶어야지 바람에. <laughs> 무서워 바람에 이거.
약간 출렁거린다.
머리도 묶어야 돼. 무서워.
흔들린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어지러워.
어, 약간은 어지러운데?
일로 해서.
이거 돌라고?
이거는
아, 이거 저기 막혀 있으니까 저기까지만 갔다 오는 거예요.
나는, 이거는 못 올라가고 좀
예.
아이, 막아놨네.
막혀놨네. 어.
저거 당연히 못 지나가지, 저거.
아, 저거는 완전히 저거다, 야.
아빠 먼저 가세요.
아니, 저는 어떻게 올라간대?
총 길이는 엄마 333m에 717계단이 있대. 안 잡고 가야지 재미지.
이게 너무 같아.
땅을 보지 마. 땅 보면 무서워. 그 순간부터. 계단만 봐.
난간을 자꾸 이동해야 되잖아.
아, 그래요?
시간을 잡네.
아, 난간 안 잡아야지 재밌긴 안 재밌는데. 아, 옆에 떨어지지 않게 다 해놨어. 아, 여기도 난코스네. 1코스 끝났나 보다.
우리가 거꾸로 걸었나 봐. 가다가 저기 들렸다가 그냥 가야 돼. 저기 일본 가옥거리는 너무 멀어가지고 그런 시간이 안 된대.
멀어요?
너무 멀지는 않고 저 끝인데 호미곶 있는 데까지야. 호미곶인데 1시간 걸려.
이쪽엔 그래도 시내로도 깨끗하고 저쪽은
자기가
저쪽이 아이들가 그래서 엄청.
힘들어. 와, 이쁘다.
안 올라왔어? 응.
민선아!
기다려야 돼.
올라와! 안 가?
오빠 펼쳐보면 되지.
아빠 저거 왜 안 펼쳐? 안 펼칠 거면 왜 그 무거운 폰을 들고 다니는 거야?
그래. 왜 안 펼쳐?
펼쳐보면 크게 잘 보이는데.
펼쳐보면 크게 잘 보이는데 왜 안 펼치고 조그맣게 봐?
남기면 거기 이게
많은데?
나도
아, 언니?
나도.
아, 저기서 나갈 때 된다고?
맞네. 정육점은 맞네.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와, 크다.
응?
아니, 아빠가 드시고 싶어. 어디 뭐예요, 그거? 빨리 상어를 대.
대화 식당.
대화?
여러분, 포항 가서 여기 안 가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여긴 허영만의 백반기행에도 소개된 집인데 맨날 이렇게 손님들이 줄 서 있고요. 여긴 고작 8,000원짜리 보리밥을 주문하면 따끈한 숭늉부터 시작해서 맛깔나는 반찬과 함께 된장찌개랑 고등어구이까지 오봉에 가득 담아서 내주거든요. 커다란 대접에 반찬 다 때려넣고 비비면 진짜 짱맛인데 토실토실한 고등어 살처만 곁들이면 진짜 끝장나요.
아, 여기서 대화 식당 어떻게 찾아 이렇게 큰 데서?
거기
어? 아, 이쪽으로 가면 됩니까?
우리가 쪽이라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우선 밥을 먹자. 와. 아빠 상어가 뭐라고요? 해화? 대화?
대화인데 아침 6시부터 오후 4시.
대화요? 아, 대화 끝났대. 대화.
6시부터 오후 4시까지.
오후 4시에 끝난대.
끝났대 벌써?
어.
4시만 되면 끝나요. 새벽에 끝났대. 4시 반에 끝났대.
6시부터 4시 반까지만 한대.
뭐?
아빠가 알아본대.
그럼 뭐 먹지?
아이고, 씨. 그럼 뭐 먹어?
아, 거기서 약초 막걸리를 파는데 그렇게 이렇게 약초 막걸리가 맛있어.
아, 이름이 근데 약초 막걸리가 아니야. 나 뭐 얘기하는지 알 것 같아.
음악도 있는 거야?
약간 쓴맛 나는 거 있어, 막걸리.
승객 주차장, 선적 차량
선작 차량. 난 선작 차량이니까 이쪽 아니야?
진입로, 하차장.
하차장? 하차장으로 가는 건가?
선적 예약하셨나요?
예, 예.
동승자는 내리셔야 되고 운전자만 들어가실 수 있어요.
예. 어디서 다시 만나는 거예요?
대합실, 저 1층, 요 건물 1층이 대합실인데 거기 내려드리고 오셔도 돼요.
여기 배합실? 예. 그러면은 짐은 지금 빼야 되나요? 아니면은 지금 빼야 돼요?
지금 빼셔야 돼요. 차를 한번 맡기면 다시 못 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기서 좀 주차장 가서 빼갖고 다시 올게요.
이거 마스 갖고 가야 된다. 이거? 이거 마스크 이거 갖고 가야 된다 그랬어?
그 대합실 앞에서 빼시는 게 안 나아요?
이거 안
아, 그래요?
어르신도 내려드리고 짐도
이걸 안
아.
거기 다 내려놓고.
이거
배합실이 어디지?
아, 처음 봐? 아, 나만 본 거야, 아까?
실제로 본 거는 처음이지.
아, 나만 봤구나.
봤는데 가까이서.
연호아빠 TV. 연호아빠 TV. 연호아빠 TV. 연호아빠 TV.
연호 아빠 TV.